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POS 사용법 편의점 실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다양한 서비스 기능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알뜰 택배 입고 및 고객 수취. 두 번째, 기프트카드 결제. 세 번째, 교통카드로 상품 결제하기. 네 번째, 신용카드 환불 후 재거래. 다섯 번째, 상비약 판매 시 주의사항. 여섯 번째, 모바일 결제, 신용카드 결제, 복합결제를 말씀드립니다. 일곱 번째, 교통카드 환불. 여덟 번째, 대기모드 전환 후 결제. 아홉 번째, 키핑 쿠폰 적립. 다소 많아 보이지만 빨리 시작할게요. 알뜰 택배 입고 방법입니다. 자, 서비스 터치하시고요. 택배 터치하시고, 택배 픽업 터치하시고요. 자, 입고 쪽을 터치하시고요. 자, 입고된 택배 운송장 QR을 스캔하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뜹니다. 자, 여기서 확인 터치를 하시면 택배가 입고가 됩니다. 알뜰 택배 손님이 찾으러 오셨어요. 서비스 터치하시고요. 택배 터치하시고요. 택배 픽업 터치하시고요. 점포에서 고객에게 전달하니까 터치하시고요. 고객용 바코드, 즉 손님의 휴대폰에 있는 QR을 스캔해 주시면 뜨고요. 택배 운송장 QR을 스캔하시면 포스트에 뜨고 확인 눌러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구글 기프트카드 결제 방법입니다. 서비스 터치하시고요. 기프트카드 터치하시고 보이스피싱 주의하시고요. 현금 결제만 가능합니다. 자, 10,000원 기프트카드이기 때문에 10,000원 숫자를 입력하시고 반복 입력을 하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번 영상은 교통카드로 상품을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예, 상품 스캔하시고요. 신용카드 결제하시는 줄 알고 버튼을 눌렀는데 교통카드로 결제하신다 그래가지고 뒤로 백해서 교통 일시불 터치 누르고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손님께서 상품을 구입 후 상품을 바꾸기 위해서 신용카드 환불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환불 터치하시고요. 신용카드 환불입니다. 메시지 뜨면 사용했던 카드를 꽂으시고 환불 후 재거래를 누르시면 예, 환불 처리됩니다. 자, 그 이후에 상품을 바꾸신다 그래서 요거를 등록 취소하고 요거를 등록 취소하고, 자, 다른 상품을 스캔 예정입니다. 아, 메뉴만 좀 바뀌었네요. 네.
네, 2+1 하고 카드를 꽂으시고요. 신용 일시불 터치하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편의점 내에서 상비약 판매 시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어요. 12세 미만 초등학생은 해당 상품을 구입하실 수가 없고요. 해당 상품은 동일인에게 2개 이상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현금을 내셨네요. 현금 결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복합결제, 즉 모바일 결제 플러스 신용카드 결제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품을 스캔했고요. 고객 휴대폰 바코드를 스캔하시면 결제 금액 3,000원이 되고요. 자, 반복 입력을 누르시면 모바일 상품권이 결제가 됐습니다. 자, 다음은 신용카드를 넣으면 나머지 금액을 결제하실 수 있는데요. IC 카드 칩이 인식이 에러가 됐네요. 자, 다시 한번 시도해 봅니다. 또 한번 인식이 에러가 됐네요. 자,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요. IC 칩으로 먼저 결제를 하다가 삐빅 소리가 난 후 약 5초 안에 마그네틱으로 바로 결제를 진행하시면 결제가 잘 완료됩니다. 잠시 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러가 났죠? 자, 마그네틱으로 바로 스캔하시면은 결제가 완료됩니다. 자, 신용 일시불 결제 버튼을 누르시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이번 영상은 교통카드 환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카드 표시를 터치하시고요. 자, 환불을 터치하시고요. 자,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올려놓으시고요. 이제 특히 주의하실 부분은 환불 수수료하고 환불 금액의 한도가 있어요. 자, 손님께서 3만원 요청하셨는데 환불 수수료 500원이 들기 때문에 손님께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9,500원입니다. 환불은 교통카드 잔액 전액을 환불하는 방법이고요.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음을 미리 꼭 말씀하셔야 돼요. 자, 현금통이 열리면 29,500원을 교통카드 환불입니다 하고 말씀드리면서 손님께 전달해 드리면 되겠습니다. 특히 주의하실 부분은 현금 환불 및 결제 관련해서는 항상 주의하면서 천천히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복합결제 모바일 쿠폰하고 카드 결제인데요. 특히 모바일 쿠폰을 손님께서 가져오셨는데 모바일 쿠폰의 상품 말고 다른 상품을 원하실 경우 동일 가격 이상의 다른 상품으로 교환이 가능하며 차액은 추가 결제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자, 예 누르고요. 그랬더니 결제가 완료됐고 나머지 500원을 추가 결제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단말기에 꽂으시고 신용 일시불 누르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번 영상은 편의점에서 가장 많이 결제하는 신용카드 일시불 결제 방법입니다. 제품을 스캔했는데요. 얼음을 하실지 한 번 더 물어보네요. 자, 예 누르시고 카드 결제하시면 완료됩니다. 이번 영상도 신용카드 일시불 결제 방법입니다. 상품 스캔을 조금 옆으로 했더니 등록되지 않은 상품으로 삐삐거리네요. 네, 다시 한번 스캔하고요. 컵 얼음의 경우는 이렇게 좀 아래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 잘 찾아서 클릭해 주시고요. 카드를 꽂고 일시불 누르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번 영상은 대기 모드 전환 후의 결제 방법인데요. 이런 경우는 앞 손님께서 상품을 구매를 하시면서 스캔을 하고 있는데 추가로 상품을 구매를 하셔야겠다고 그 진열대에 가서 상품을 고르시는 동안 뒤에 계신 손님을 먼저 결제를 하는 방법입니다. 자, 앞에 손님의 상품 고르신 거를 스캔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상품이 여러 가지죠. 네, 스캔을 천천히 하나씩 하고 있고요. 예, 할인 품목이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그 노란색 화면처럼 그렇게 표시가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총 14가지 상품을 구매를 하셨습니다. 상품을 모두 스캔하고 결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결제 버튼을 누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이렇게 2+1 행사 상품인데 한 개를 덜 스캔했네요. 자, 한 개를 더 손님께서 진열대에 가셔서 상품을 가져오시는 동안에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께서 천천히 진열대에서 추가 상품을 고르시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때 뒤에 계신 손님이 먼저 결제를 요청하셔가지고요. 대기 터치를 누르고, 자, 그렇게 되면 대기 버튼이 파란색으로 변해요. 자, 이렇게 해서 초기 화면이 나오면서 스캔 하나 하시고 신용 일시불 누르셔서 결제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자, 이후 파란색으로 된 대기 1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 처음에 상품 14가지를 스캔하신 손님의 화면이 나타나고요. 이때 손님께서 2+1 행사 상품 중에 한 개를 더 추가로 가져오셨기 때문에 요게 1+1에서 2+1, 예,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이걸 보고 다시 신용 일시불 카드 놓고 버튼 눌러서 결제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자주 쓰이는 키핑 쿠폰 적립 방법이고요. 자, 1+1 상품을 스캔했고요. 키핑 쿠폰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키핑 발급 터치했고요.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거나 스캔을 하시면은 이런 표시가 나오고요. 1을 터치를 하시면 한 개를 keeping을 하게 됩니다. 자, 발급을 터치를 하시면 되고요. 키핑 쿠폰 발급이 되면 왼쪽 오른쪽에 각각의 색깔이 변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결제를 2,000원을 하게 됩니다. 신용 터치를 하시고 버튼을 누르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